좀 날이 서 있었던, 긴 집중했던 장면인데 다행히도 그 모두 다 하나의 목표로 해서 달려와서 그랬는지 그것들이 어, 어, 잘 구사됐던 것 같고요. 차도 물론 한 번에 이제 엔지가 있었는데 그까지 물에 들어갈 줄 몰랐어요, 사실. 그래, 물에, 예, 차가 한번 터지면 다들 물에 안 들어간다 생각했어요. 그러면 거기까지 끊고 씨지로 이제 합성을 해서 한 컷처럼 보이자라고 했는데 뿅 날아가더니 쑥 들어가더라고요. 깜짝 놀라서 다들 당황했어요. 네, 그래서 정말 노력을 하면 이렇게 따라주는구나라는 생각에, 그러고 거기에 이제 그림자 장면 혹시 여러분들이, 저는 웃었, 같이 안 봐서 모르겠지만 웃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건수가 걸어갈 때 창민차가 이제 그림자로 오잖아요. 그 그림자를 맨 처음에는 사람만 찍었다가 너무 재밌어서 차, 차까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재촬영을 했는데 그 다음날 해가 없어서 못 찍고 세 번 내려갔어요. 저 서울 올랐다. 거기가 익산이라는 곳인데 그 다음 아침 여덟 시 전에 찍어야 할 샷인데 딱 아, 해, 해 없어서 못 찍고 해 없어서 못 찍고, 근데 내일도 못 찍으면 그 다음날 벼베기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, 추수가, 그러니까 벼베기 이항기가 와서 그 별을 베야 되는데 하루가 딱 남았었는데 다행히 그날 해가 떠갖고 찍은 장면이라서 그 전체 그 저수지 시퀀스가 저한테는 많이 사랑스럽고 애정이 가는 장면이고요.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를 하면 그 영화를 태동하게 만든 그 시신 보관실 건수의 고난기 있지 않습니까? 인형이 걸어오고 가서 그 장면은 이 영화를 만들게 해줬던 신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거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앞뒤로 모든 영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특별히 애정 갖고 있는 장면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말씀 듣고 보니까 어느 한 장면을 드러내도 영화 전체가 이제 너무 정교하게 설계돼 있어서 도미노처럼 다음 장면이 이어지지 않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. 그 끝으로 지금까지 들으셨던 한 줄 평 중에 괜찮, 두 개, <laughs> 어떤 거, 어떤 거 생각나요?
체하지 말고.
어, 채, 체한다. 네.
고단백 저칼로리.
오, 그러면 그렇게 두 분 롯데월드 연간 회원권 드리는 걸로. 네. 네? 아, 이 무대 앞쪽으로 지금 나와주시면요. 저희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로 축하해주세요.
영화 리뷰 많이 써달라고 막 얘기하라고 그래요. 어서 오세요.
끝장 리뷰 닷컴입니다.
영화 보신 소감 끝장리뷰닷컴에 올려주세요. 네. 네, 두 분께 회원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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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네. 그럼, 네?
공약 같은 거, 공약.
공약이요?
네.
이, 어, 기자분이세요?
아니, 아니요. 블로거, 그냥.
아, 블로거세요?
네.
공약에 대, 영화 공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어, 그럼 이런 건 어떠세요? 이 영화 몇만 될 것 같으세요?
오백만,
오백만이요? 오백만 들면 블로거에, 어, 이날, 아, 공약 하나 해주세요. 직접. 거꾸로. 역으로.
오백, 오백만 들면 부천에서 한 관 빌릴게요.
어, 정말요?
네.
약속해 주시는 거죠?
네.
네. 오백만이 들면 여기 블로, 파워 블로거님께서 부천의 영화관 한 관을 빌려서 이 영화를 상영해 주시겠다고.
네.
어, 요, 이, 이 전화번호 이 관계자분께 접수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참으로 많은, 어, 역사가 이루어진 날인 것 같습니다. 네, 끝으로 저희 다 같이 인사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할까요? 네, 이 저희 어, 영화 봐주시고 너무 재밌게 봐주시고 지금까지 늦게까지 여기 남아서 재밌는 얘기 너무 들어주셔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. 안녕히 돌아가세요.